이 시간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50편 22절로 23절 말씀까지입니다. 받들어 봉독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말씀을 23절까지 받들어 봉독을 했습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감사는 축복의 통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매년 세 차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절기를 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 절기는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인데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마치 노예와 같이 종살이 하던 그런 곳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해서 지킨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절기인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절기는 맥추절인데요. 이 맥추절을 또 다른 곳에는 오순절이다 또는 칠칠절이다 이렇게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 맥추절은요, 보리와 밀을 추수하고 나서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절기는 수장절 또는 초막절이라고도 하는데요. 1년 동안 농사를 지은 것을 창고에 드리고 나서 가을 들판에다가 짚으로 초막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일주일 동안 생활을 합니다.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자신들의 조상이 과거 광야 생활 속에서 40년 동안 정처 없이 그야말로 초막을 짓고 생활했던 것을 기념해서 지킨 절기가 바로 초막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오늘은 맥추감사주일로 우리가 영광을 돌립니다. 보리와 밀을 추수하지도 않는데 무슨 맥추감사를 드리느냐 라고 한다면, 그건 바로 어떤 농사 일을 해서 그것을 수확해서 감사하기보다는 지난 1년 중에 절반 6개월 동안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우리 가정을 지키시고 생업을 지키시고 나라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로 지키는 것이 바로 맥추감사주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맥추감사주일을 지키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감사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를 드린다라고 할 때에 감사에는 네 가지의 감사가 있습니다. 우선 말로 드리는 감사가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고 입으로 감사하고 찬양으로 감사하는 말로 드리는 감사가 있지요. 그 다음에 몸으로 드리는 감사가 있습니다. 나의 손도 나의 발도 나의 입과 눈도 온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리는 몸으로 드리는 감사. 그 다음에 물질로 드리는 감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하는 그런 말씀처럼 우리도 우리의 귀한 물질을 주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물질로 드리는 감사가 있고요. 또한 마음으로 드리는 감사가 있습니다. 마음이 가야 몸도 가는 것이죠. 마음이 가야 물질도 가고 마음이 가야 관심도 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먼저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생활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먼저 생각해 볼 것은요, 맥추감사주일은 우리의 감사지수를 점검하는 절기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감사지수를 점검하는 절기다. 자, 맥추감사주일은요, 우리가 평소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가 하는 그 감사지수를 한번 점검해 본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뜻깊은 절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나는 과연 감사지수가 얼마인가, 감사지수가 얼마나 높은가, 얼마나 낮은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보고 점검해보는 그런 절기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을 평가할 때에 여러 가지 지수를 가지고 사람을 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바로 지능지수라는 것이죠. 소위 IQ라고 하는 것 가지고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IQ가 얼마다 얼마다 이렇게 IQ라는 지능지수 가지고 평가를 하죠. 그러다가 이제는 그 뒤에 와서는 아무리 IQ가 높아도 감성적인 지수가 낮으면 안 된다. 그래서 소위 감성지수가 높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 있습니다. 그 감성지수를 EQ라고 얘기를 합니다. EQ지수. 그래서 어쨌든 사람들은 지능지수와 이 감성지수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지능지수와 감성지수가 높아서 살아간다면 굉장히 좋은 것이죠. 낮은 것보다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감사지수라는 것입니다. 감사지수를 TQ라고 말합니다. TQ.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감사지수가 낮은 사람일수록 그 삶이 불행해지고요, 건강에도 굉장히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고요. 반대로 감사지수가 높은 사람일수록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활과 아주 밀접한 게 바로 감사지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책에 보니까 이 감사지수에도 몇 가지의 등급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걸 잠깐 옮겨보면요. 우선 3등급의 감사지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 3등급의 감사지수는 만일 무엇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감사하지 않는 것이죠. 이런 감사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감사예요. 누구나 다. 그렇죠? 내가 원하는 일이 이루어졌는데 감사하지 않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루어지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믿지 않는 이방인들도 이렇게 감사한다라고 말씀하신 게 바로 이런 어떤 만일 무엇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는 겁니다. 그건 바로 3등급의 감사이다. 그 다음에 2등급의 감사지수는 무엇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건강을 주셔서 감사하고, 가족을 주셔서 감사하고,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고 주변을 둘러보고 감사하는 감사. 이게 바로 2등급의 감사. 무엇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지난 날들의 모든 은혜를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감사죠. 하지만 가장 높은 1등급의 감사가 있다. 1등급의 감사는 바로 무엇 무엇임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즉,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감사합니다. 생각하지 않은 어려움이 내게 닥쳤음에도 감사합니다.
또한 내가 성공이 아니라 실패했음에도 오히려 감사합니다는 감사. 역경 중에도 고난 중에도 감사하는 감사, 그것이 바로 1등급의 감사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나의 감사 지수는 과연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되새겨 봐야 됩니다. 물론 모두가 다 1등급의 감사 지수가 될 수는 없겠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실망할 이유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더 높은 단계의 감사 지수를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내게 현재 주어진 감사 지수가 이 정도인데 내가 더 감사 지수를 높이기 위해서 힘쓰고 노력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보다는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나은 그런 우리의 감사 지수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5장 20절로 21절에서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하는 말을 했습니다. 거기 감사라고 하는 말 앞에 범사에라는 수식어를 붙였어요. 범사에는 모든 일에 항상 언제나 그런 의미인 것이죠. 항상 언제나 감사해라. 그런데 감사하라고 하는 말 앞에 또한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감사하되 감사의 조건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히려 감사하는 것이 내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우리가 복을 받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죄사함 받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근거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감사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조건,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을 향한 나의 감사지수를 더욱더 높이기 위해서 힘쓰는, 노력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감사는 하나님 축복의 통로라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 축복의 통로입니다. 감사는 사람이 모든 불행과 고통을 행복으로 바꾸는 신비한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그 인생이 달라지고요. 감사하는 사람은 그의 삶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그 때문에 감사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환경적인 것을 탓할 때가 있어요. 이런 환경 때문에, 이런 일 때문에 내가 못해 하고 환경을 탓할 때가 있습니다만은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감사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환경이 아무리 나쁘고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붙잡아 주셔서 어느 곳에 가든지 형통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감사의 능력, 감사의 축복이 되어지는 것이죠. 요한복음 6장에 보면 거기 오병이어의 기적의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가에 있는 벳새다라고 하는 곳에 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에 수없이 많은 군중들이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오랜 동안 길게 이어지자 거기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은 그야말로 허기지고 배가 고픈 상태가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인 빌립에게 여기 많은 사람들이 먹으려면 이 사람들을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게 하라고 말씀했을 때 빌립은 각 사람으로 조금씩만 먹게 해도 200데나리온이라는 거액의 돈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에 안드레라고 하는 제자가 한 어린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의 점심 먹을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있습니다. 근데 이것 가지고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소용이 되겠습니까? 라고 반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중들을 50명씩 무리지어 앉으라고 했습니다. 그 무리는 무려 남자만 5,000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었지요. 어림잡아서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2만 명 가까이 되는 많은 군중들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그 떡과 물고기를 가지고 축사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6장 11절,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 중요한 말이 바로 축사하시고 라는 말이에요. 축사. 축사라는 말이 도대체 뭘까? 그 축사라는 말의 어원을 살펴보니까 축사라는 말이 감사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감사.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감사했더니 기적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 오병이어를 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했더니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5,000명이 먹고도 성경에 보니까 12바구니가 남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비결은 감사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때에 이런 축복이 따라왔다는 것이죠. 감사만 했는데도 원대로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감사만 했는데도 먹고 남는 풍요가 있었습니다. 감사만 했는데도 문제 해결이 됐고요. 감사만 했는데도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감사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일상 속에서 우리가 감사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어떤 물질적인 가치로 인해서 때때로는 감사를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언제든지 감사하는 생활이 있어야 됩니다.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동화책 가운데, 동화책 중에 그 나오는 등장인물 중에 감사를 많이 했던 인물이 누구일까?
물론 뭐 감사하는 사람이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 제일 감사를 많이 했던 사람, 동화책에 나오는 인물 중에 많이 했던 사람은 아마도 안데르센 동화집에 나오는 썩은 사과의 그 부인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들어봤던 얘기죠. 안데르센 동화집에 나오는 그 썩은 사과라고 하는 동화 이야기입니다. 시골 동네에 노인 농부 내외가 살았습니다. 굉장히 금슬 좋은 농부 내외였어요. 이 집의 재산이라고는 말 한 마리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아내가 남편에게 시장에 가서 이 말을 더 좋은 말로 바꾸든지 다른 좋은 곳으로 좀 바꿔오라 하고 얘기를 합니다. 남편은 말을 끌고 시장으로 갑니다. 근데 남편이 말을 끌고 가서 마지막에 가지고 온 것이 바로 썩은 사과 하나 달랑 들고 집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그 사실, 그 내막을 아는 옆집 사람이 보고서 틀림없이 이 부부는 대판 부부싸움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노부부의 집을 이렇게 대화 내용을 엿들었습니다. 자, 노인이 집에 들어오자 아내와 이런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자, 시장에 잘 갔다 왔느냐고 뭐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서 내가 시장에 가서 처음에는 내 말을 암소와 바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부인이 그러면 우유를 먹게 됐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다시 남편이 그런데 다시 암소와 양을 바꿨지요 했더니 더 잘 됐습니다. 우리 집 앞에 풀이 많고요. 또 양젖도 먹고 양털 옷도 까지 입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하고 말했습니다. 자, 그 양을 이제는 암탉과 바꾸었다 그럽니다. 그랬더니 잘했습니다. 암탉이 알을 낳고 나오면 알도 먹고 병아리도 까면 우리는 양계장 주인이 되지 않겠냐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암탉을 썩은 사과 바꿨다. 그랬더니 그러면 더 감사하게 해야 되겠네요 하면서 옆집에 내가 뭐를 빌리러 갔더니 우리 집에 썩은 사과 하나도 없다고 푸념하는 그 부인의 소리를 들었고 마음이 아팠는데 이제 옆집에 썩은 사과 하나를 구워줄 수 있으니까 잘 됐네요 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동화 속에 나오는 그저 얘기에 불과합니다만은 그럼에도 언제든지 그저 긍정적인 생각과 감사하는 생각, 참 중요한 일인 것이죠. 사람이 감사하며 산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3절 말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우리는 언제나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생활을 하자는 것입니다. 어떤 때 감사해야 됩니까? 실망 대신에 감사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때때로 너무 쉽게 어떤 것을 포기하고 쉽게 실망하고 쉽게 낙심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조그마한 어려움이 있어도 실망하고 낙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낙심하거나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오히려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실패라고 하는 그 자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이고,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더 많은 것을 얻고 더 단단해지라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으로 알아서 실패 속에서도 뭔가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오히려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불평 대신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불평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얻어질 것은 괴로움밖에 없습니다. 감사는 어떤 환경이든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천국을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평하는 사람의 그 마음은 결국 그 마음 속에서 기쁨이라고 하는 것을 빼앗아가고 그 마음을 우울하게 만들지만, 감사는 오히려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달라는 기도보다 감사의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이거 주십시오, 저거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주십시오의 기도만 했지 감사의 기도를 많이 못했던 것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어떤 일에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주십시오, 주십시오 하는 기도만 하는 사람은 어린 아이와 같은 신앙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린아이, 갓난아이, 어린아이들은 무조건 달라고 떼를 쓰죠. 그렇죠? 부모에게 무조건 달라고 떼를 씁니다. 감사할 줄을 모르는 것이 어린아이적의 그런 약한 사람의 모습이죠. 우리의 믿음은 그런 믿음이 돼서는 안 됩니다. 성숙한 믿음의 사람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연약한 모습을 버리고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감사하는 사람의 모습이죠. 그래서 감사하는 생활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전에 언젠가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신촌병원의 심장내과 심장병동에 그 시 하나가 걸려 있는데, 작지 않은 미상, 누가 썼는지도 모르지만 하나의 시가 거기에 걸려 있는데요. 그 시의 내용을 잠깐 보면, 주님, 때때로 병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가끔 고독의 수렁에 던져주심도 감사합니다. 그것은 주님과 가까워지는 기회입니다. 일이 계획대로 안 되게 틀어주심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의 교만이 반성될 수 있습니다. 아들, 딸이 걱정거리가 되게 하시고 부모와 동기가 짐으로 느껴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인간된 보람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먹고 사는데 힘겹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눈물로서 빵을 먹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의와 허위가 득세하는 시대에 태어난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땀과 고생의 잔을 맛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주님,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는 내용입니다. 참 우리가 어떤 일에든지 감사할 거리를 찾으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우리의 감사지수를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날로 한번 삼아보자 하는 겁니다. 나의 감사지수는 어느 정도인가 하는 것이죠. 감사는 축복의 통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감사해야 되는데 실망 대신에 감사하는 생활, 불평 대신에 감사하는 생활, 달라는 기도보다 오히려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저희들을 주의 전에 이끌어 주시고 귀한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감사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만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불평과 불만과 여러 가지 이제 인간적인 욕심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철저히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